네, 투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공장장TV입니다. 자, 오랜만에 바이오에 대한 얘기를 올려드리게 됐습니다. 자, 셀트리온, 에이치엘비, 우리 개인 투자자들 많이 선호하는 그런 대표적인 종목이죠. 사실 뭐 셀트리온, 에이치엘비 그룹이 같이 동반 상승하면 바이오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이 빨간색으로 물들이는 그런 어떤 특징들이 있어요. 분위기도 좀 좋죠. 일단 뭐 전체적으로 오늘 월요일을 맞아서 지난 금요일, 지난 화요일부터 쏟아졌던 그런 어떤 시장의 어느 정도 반등이 강하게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코스닥이 3% 넘는 반등세, 코스피는 3050포인트, 80포인트 넘는 그런 상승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이 양시장의 반등을 이끌었던 주역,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 다 올랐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셀트리온과 에이치엘비. 자, 최근에 미국의 게임스탑이라는 이런 회사, 이 업체의 주가의 어떤 변동성, 관련해서 이제 공매도가 상당히 이제 미움을 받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지난 주말에 이 게임스탑, 미국의 게임스탑이라고 하는 회사의 변동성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도 조정을 받았다, 이런 어떤 얘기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국도 이 공매도를 멀리하는 반공매도 움직임이 최근 이 게임스탑, 이 주식의 변동성 때문에 좀 많이 확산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공매도와 이 개인 투자자 간의 어떤 힘겨루기, 이런 양상이 벌어지고 있죠. 이 게임스탑이 일주일 동안 뭐 400% 폭등했다가 뭐 엄청난 또 하루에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게 변동성을 보여주자, 시장이 이게 불안하다, 이게 상투가 아닐 것인가, 이런 어떤 심리적인 부담감 때문에 미국도 좀 내리고, 그 영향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도 최근에 어떤 단기적인 조정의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부터 이 셀트리온과 에이치엘비가 초강세를 보여주면서, 초강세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아무튼 강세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시장의 분위기를 뜨겁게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게임스탑처럼 한국판 게임스탑, 그죠? 이 공매도 세력과 또 셀트리온, 에이치엘비가 이제 연합을 해서 이 주주연대가 규모가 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주주연대가 이제 동학개미 운동을 했던 것처럼 이 공매도와 맞선다, 이런 얘기가 이제 뭐 한국주식투자연합회인가요? 거기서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글쎄요. 지금 이제 공매도가 다음 달이면 3월 중순부터는 또 재개가 된다라고 하는데 조금 꼬리를 내리는 것 같아요. 그죠? 아무튼 이 개인 투자들의 입김이 좀 굉장히 세지고 있고, 좀 우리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매매를 하는 것보단 정상적으로 한번 좀 대응을 해보자라는 차원의 이런 공매도 글쎄요, 뭐 폐지까지 가진 않겠습니다만 뭐 두고 봐야 될 문제겠죠. 아무래도 이제 조금 있으면 선거도 있고 그래서 정치인들도 이 개인 투자자들 편에 좀 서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정치적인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지만 과연 셀트리온 에이치엘비를 비롯한 국내 개인 투자들이 이 공매도 세력과 맞서서 결국 개인들이 좀 승리할 수 있을지, 얼마나 가능성이 있을지, 또 셀트리온 에이치엘비의 주가의 흐름은 어떨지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투자 유료문자 회원 안내 한번 차분히 읽어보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금을 하시고 전화번호로 입금하신 분 성명, 성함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문자 메시지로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공매도가 싫어요. 여러분들 공매도가 다 싫습니다. 그죠? 뭐 하나의 합법적인 투자 방법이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없는 주식을 갖다가 빌려다가 매도한다. 글쎄요. 뭐 상식선에선 좀 <laughs> 이해하기 어려운데 이게 이제 뭐 순기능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글쎄요. 일단은 이제 한 1년 동안 공매도가 제한이 됐다가 이제 1년여 만에 일단 공매도가 이제 재개된다. 정부에서는 일단 기존 방침을 아직까지 굽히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가뜩이나 개인들의 힘으로 끌어올려진 이런 최근의 증시 상승 이 부분의 어떤 분위기가 또 반전이 될까봐 많이들 전전긍긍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개인들 중심으로 지금 청와대 국민청원운동, 그죠? 국민청원도 약 20만 명이 돌파를 했다라고 하고요. 일부 여당 정치인들, 뭐 총리까지 개인들 편에 서서 또 여론을 좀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엔 또 어디입니까? 이제 금감원이죠. 그죠? 금감원에서 제안했던 홍콩식 공매도 허용 이런 부분을 또 금융위원회에서 또 검토를 하고 있는 중인데, 글쎄 어떻게 될지는 우리 현실에 맞게, 그죠? 뭐 지금도 이제 정부에서는 그러는 거예요. 시대에 역행한다. 그죠? 그리고 외국인들이 이탈하면 어떡할 것이냐, 뭐 이렇게 좀 캐캐묵은 얘기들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튼 뭐 선거도 있고 그래서 정치권 압박 또 이런 부분도 또 고려해 본다면 아마 최소 3개월 추가 연장 이쪽으로 지금 무게가 좀 실리는 것 같다라는 분위기입니다. 자, 뭐 어찌됐든 셀트리온 에이치엘비 하면 우리나라에서 뭐 거래소 1등, 코스닥 1등, 공매도가 많은 그런 종목입니다. 공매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빌려서 지금 이제 청산을 해야 되는 물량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650만 주 정도 되고요. 에이치엘비는 약 350만 주 정도 환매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장에서 사서 갚아야 되는 그런 물량이에요. 뭐 어마어마하죠. 그런데요, 이 두 회사, 셀트리온과 에이치엘비의 이 연합, 뭐 셀트리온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뭐가 있어요? 헬스케어도 있고 제약도 있죠. 에이치엘비는 뭐예요? 에이치엘비도 역시 제약도 있고 생명과학도 있고 이렇게 연합된 주주들 한 100만 명 가까운 주주들이 또 뭉치게 되면 사실 이 공매도 세력들도 벌벌 떨 수밖에 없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가능성이 있는 얘기고요. 아무튼 뭐라 그럴까요? 이게 좀 비정상이라고 한다면 정상으로 잡는 것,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전문가들이나 저희 같은 사람들, 또 개인 주주들, 또 회사도 마찬가지고 잘못된 부분은 수정해 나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작은 힘이지만 좀 합심을 해서 우리가 좀 기울어진 운동장이 아닌 평평한 운동장에서 좀 공정한 플레이를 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아무튼 뭐 이 개인들이 뭉치면 여지껏 최근 들어서 3전 3승 뭐 얘기 들으셨죠, 그죠? 공매도 금지 추가적으로 연장을 했어요. 개인들이, 동학개미들이 힘을 합치니까 되죠. 그죠? 작년이었죠. 공매도 금지 6개월 추가 연장이 됐고요. 또 비과세 한도도 상향했죠. 그죠? 국내 주식하고 펀드 수익 5천만 원 공제에서 이제 2천만 원 공제 방지 대폭 확대를 했고요. 그 다음에 대주주 조건 작년 연말에, 그죠? 10억에서 3억으로 계속 유지가 되는 걸로 어떤 개인들의 힘이 좀 대단합니다. 이번에도 공매도 금지가 재연장이 되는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된다면 4전 4승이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홍콩 증권거래소 공매도 허용 기준, 이 부분이 시총 한 우리나라도 4,300억 이상, 뭐 대형주만 공매도를 부분적으로 뭐 허용하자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 회전율도 1년 동안 뭐 60% 이상, 뭐 기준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우리나라 여건에 맞게 좀 수정을 하자라는 거는 뭐 폐지보다는 조금 더 이제 완화된 그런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서 아무래도 조금 가능성은 폐지보다는 더 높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지금 실질적으로 셀트리온 같은 경우나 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나 그동안에 이 주주 여러분도 오랜 기간 동안 이 공매도하고 또 싸움 아닌 싸움을 했었고 누구도 알아주지도 않지만 또 우리들끼리 똘똘 뭉쳐서 그나마 좀 버텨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이 현재 위치에 와 있고 현재의 어떤 시장 어떤 레퍼런스로 쌓았는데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아직은 셀트리온보다 좀 뒤늦게 아직도 주가도 좀 답답한 그런 흐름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셀트리온 주주분들보다 또 에이치엘비 주주분들이 더 초조할 수 있겠다 이런 또 생각을 또 해봅니다. 하나하나 일단 종목을 좀 짚어볼까요? 짚어보기 전에 최근의 흐름이 어떤지 기술적인 분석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뭐 누차 걔가 이제 셀트리온 이 패밀리들 얘기할 때마다 당분간은 좀 변동성이 있을 거고, 기존 11월 달에 올라왔던 이런 상승세는 당분간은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 좀 드렸고요. 특히나 이제 셀트리온이 최근 이제 치료제 관련해서 뭐 왈가왈부가 되게 많았습니다만 아마 이번 주 주말 정도 되면 조건부 허가가 승인이 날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죠. 거의 뭐 확실히 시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주가는 어땠어요? 그죠?
지난번에 이제 임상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한번 곤두박질을 쳤었고요. 오늘 다행히도 한 14% 이상 또 이제 추세를 끌어올리면서 기대를 더 해갈 수 있는, 사실 뭐 치료제 승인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 램시마 SC 얘기도 캐나다 승인 얘기가 또 오늘 나왔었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 중요하고, 근데 지금 그런 어떤 이슈, 상승에 따른 이슈도 중요합니다. 수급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뭐 아무리 좋은 내용이 나와도 계속 공매도들이 저렇게 기승을 부린다라고 한다면 주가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이번에 어떤 뭐 개인 투자자들이 원하는 그런 어떤 시점으로 바뀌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셀트리온의 어떤 수급, 이슈와 수급이 더해진다라고 한다면 전고점 돌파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아직은 조금 좀 성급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져요. 왜냐하면 위치 자체가 그래요. 지수 3000포인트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되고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꾸역꾸역 올라와서 지금 이제 40만원 근처 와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본다면 주가가 지금 여기가 이제 끝은 아니겠습니다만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와 있는 그런 어떤 주가의 흐름 자체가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등락을 좀 거듭하는 조정이 좀 더 이어져야지만 전고점 돌파가 가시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기술적으로 전망이 되고요. 셀트리온뿐만이 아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조금 더 처져 있는 모습이고요. 셀트리온 제약이 더 처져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당분간 11월 같은 이런 급상승세를 기대하는 것보다는 일단 어느 정도 상승 추세만 만들어 놓고 박스권 조정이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제약, 헬스케어, 셀트리온 모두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번 주말에 만약에 이 렉키로나주죠, 항체 치료제 조건부 승인이 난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뭐 단기적인 어떤 이슈 정도밖에 안 되고 이미 다 알려진 사실이기 때문에 주가의 모멘텀은 좀 신선한 걸 원하거든요. 오늘같이 이제 공매도로 세력들과 이제 전쟁 이런 얘기들, 동학개미들과 이 주주연대 연합이 돼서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새로운 신선한 또 이슈가 될 수 있는데요. 이미 다 나온 어떠한 얘기들 갖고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그래서 당분간은 셀트리온, 제약, 또 헬스케어는 박스권 흐름을 우리가 좀 예상을 해야 되는, 급할 거 없잖아요, 여러분들. 어차피 여기가 종착지가 아니다라는 점에서 좀 여유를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어떤가요? 반대로 에이치엘비는 달라요, 상황이. 그쵸? 얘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바닥에서 벅벅벅벅벅, 이게 주봉이거든요, 여러분들. 주봉. 그죠? 내려갈까요? 올라갈까요? 어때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기술적으로는 저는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물론 이제 에이치엘비 전체적으로 작년도에 이슈가 좀 부족했었고 상당히 좀 2년 가깝게 주가가 좀 시세를 못 줬죠. 저는 그게 가장 좋은 어떤 호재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에이치엘비뿐만이 아니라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좀 처져 있죠. 그죠? 에이치엘비 제약 마찬가지입니다만 마치 뭐라 그럴까요? 폭풍전야? 그죠?
한번 좀 휘몰아칠 가능성이 있는데, 사실 셀트리온도 그랬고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지만 뭐 삼성전자 반도체 신고가 날 때, 2차전지 막 신고가 날 때 얘들은 그냥 얌전했죠. 물론 이제 셀트리온은 그나마 좀 덜했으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음지에서 굉장히 힘들게 버텨왔던 그런 어떤 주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제 지수 자체의 부담 때문에 조정을 받아야 된다라고 한다면 에이치엘비 같은 것들은 어떤 트리거가 있어야 되겠죠. 물론 이런 공매도와의 전쟁, 이것도 하나의 이슈, 트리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번에 들어온 이 물량에 대한 기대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늘 근데 작년 연말부터도 늘 양봉 다음 음봉 나왔었고, 늘 양봉 강하게 나오면 또 음봉을 좀 쳐지고, 그래서 이번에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유리한 게 뭐냐면, 그렇죠, 소외된 섹터였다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닥권의 주가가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워낙 지겹게 에이치엘비가 관리가 되었고 지지부진한 흐름이었기 때문에 지겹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떤 어중이 떠중이 물량들은 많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가벼워질 수 있다. 자, 이렇게 한 가지 더 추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셀트리온은 최근 급락장에서 외국인들이 많이 샀네요. 그죠? 1,400억 정도. 지난 26일, 27, 28, 29, 4일 동안 시장이 무너져 내렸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근데 셀트리온은 외국인들이 뒤에서 좀 사는 모습이 나왔네요. 자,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시장 전망, 연평균 어마어마하게 급성장하고 있는 바이오시밀러 시장. 셀트리온이 뭐 꽉 잡고 있는 건 아닙니다. 뭐 경쟁사들도 있습니다만 바이오시밀러 하면 여전히 가장 유명한 셀트리온, 유럽, 미국, 그죠? 치료제는 지금 자문, 중앙약사심의위원회의 자문이 나왔었고요. 이제 허가를 바로 목전에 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 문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국내 허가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미국이라든가 유럽, 왜 이제 치료제 거기는 이제 조건부 허가가 되겠죠. 그렇죠? 조건부 긴급 승인 허가 이런 부분을 또 신청하고 또 허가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셀트리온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뭐 램시마 SC인가요? 램시마 SC 캐나다에서 승인이 났다. 류머티스 관절염 치료제. 이게 캐나다가 왜 중요하냐? 그렇죠. 향후 북미 시장의 교두보 역할을 할 수 있다. 이 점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지요. 근데 이제 오늘 주가는 이런 것들도 반영이 됐습니다만 아무래도 공매도 척결, 공매도와의 전쟁 이런 부분이 더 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에이치엘비 하면 항서제약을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되죠. 그리고 올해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특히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은 다양한 암에 지금 적응이 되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항서제약의 이 리보세라닙, 아파티닙이라고 이제 중국에서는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미 판매가 돼서 입증이 되고 있고 항서제약 레코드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제 올해부터 항서제약의 이 아파티닙에 대한 매출의 로열티를 누가 가져가요? 그렇죠. 에이치엘비가 가져갑니다. 에이치엘비는 제일 중요한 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야, 지금 이제 미국 FDA 승인이 언제 나냐, NDA 언제 신청하냐, 뭐 이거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NDA보다 더 중요한 건 실적이에요, 여러분들. 이 회사가 돈을 번다라는 걸 투자자들한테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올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그죠. 자회사들 있잖아요. 이뮤노테라퓨틱스, 교모세포종 환자, 임상 2상 상반기에 발표할 예정이다. 뇌종양 세포치료제 ITI 1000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얘기 같고요. 그죠? 엄청난 잠재력을 갖고 있고요. 뭐 리보세라닙이 뭐 선낭암 임상 2상 또 말씀드린 대로 항서제약 캄렐리주맙과의 그렇죠. 같이, 그러니까 아파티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치료에 대한 어떤 임상 결과, 이런 부분이 올해 좀 이 주가의 반전의 어떤 트리거가 될 걸로 현재 예상을 해봅니다. 많이들 좀 기다리셨고 많이들 기대했지만 거기에 따른 실망도 굉장히 컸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에이치엘비, 뭐 리보세라닙, 이 아파티닙이라고 하는 이 주인공은 여전히 진행 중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글쎄요, 뭐 언제 올라갈지 언제 때려갈지 지금 뭐 기술적으로 크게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만, 수급적으로 좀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작년도보다 올해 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올해 에이치엘비의 주가 재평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거기다 공매도까지 우리 쪽으로, 그죠? 개인들이 유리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된다라고 한다면 정책적으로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 에이치엘비도 나중에 이제 셀트리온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셀트리온 같은 회사가 될 수 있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희망은 여전히 남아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현대투자 문자회원 가입 안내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립니다. 신한은행 계좌로 입금을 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입금하신 분 성함 남겨주시면, 그리고 간략한 여러분들 지금 현재 보유 포트폴리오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검토를 해보고 직접 전화를 좀 드려볼게요. 문자 회원 뭐 3개월도 있는데요. 될 수 있으면 6개월 이상 하시는 게 저는 더 유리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가격은 더 비싸겠습니다만 현대투자와 함께 하는 게 최소한 1년 정도는 해봐야지 여러분들이 아, 이런 식으로 하겠다. 저희가 이제 단기 매매를 안 하기 때문에 3개월 하시고 저희들하고 좀 안 맞고 현대투자 때문에 나는 수익을 못 봤다 하고 이제 그만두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최소한 6개월 이상은 좀 해보셔야지. 왜 현대투자에서 개인 투자자들하고 이렇게 좀 오랜 기간 동안 역사와 <laughs> 전통을 자랑하는지 여러분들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아무튼 좀 궁금하신 분들 또 어느 정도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문의를 좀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그 계좌번호를 입금하시고 성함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구독하기, 좋아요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